첫 번째 경기! 아이씨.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그래도 헌터. 좋아. 어, 보여주나?
열한 시, 열두 시.
민영? 아, 민영 플레이 한번 볼게요, 오랜만에.
열한 시, 열두 시.
어?
열한 시, 열한 시, 열두 시 나와라.
어?
<laughs> 야, 금방 너, 윤열아.
열두 시 한 시. <clears throat>
어?
금방 너 가제트 형사 같다.
command 띄우면 돼.
<laughs>
열한 시, 열두 시 나와라.
경기 시작했습니다.
나와라, 가제트 우산.
형 command 다 띄워. <laughs>
<laughs> 와, 가제트. 여러분, 가제트 형사 압니까?
강민 대 염보성의 첫 번째 경기. 헌터에서 펼쳐지고 있는
형, 왜 이렇게 손이 느려? 빨리 동맹 맺어.
첫 번째 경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시 염보성. 나 오늘 이길 것 같아. 보성이.
세상에나.
어?
진짜.
<laughs>
왜 빨간색은 저기 안 되지? 왜 안 되지?
이거 비전, 아, 조금 늦게 뛰어서 그런가?
아니,
몰라. 그 비전, 그
정석이 형 비전
두 명.
비전 좀 꺼주지?
꺼주세요.
음.
아, 내가 꺼주려고. 아니, 민이 형 왜 동맹을 안 맺어?
야. 아, 근데 이거 테란이 위치가 좋죠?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비전.
토스가 이기려면은
비전을 해줘요.
이거 테라 진짜 엄청 좋은 위치 나왔네.
자막 좀 바꿀게요.
어, 이거 토, 테란이 지기 힘든 위치. 왜냐하면 이게 앞마당 열한 시 쭉 가져가면서 토스 앞마당 반대쪽에서 탱크로 포격이 가능해서
음.
이거!
아, 많이 힘든데?
이거! 보성이가 자리가 되게 좋아요, 지금.
아, 어, 우, 우성이, 우성이었나?
아, 근데 이거 dragoon push하면서 여기 바로 로보틱스 지으면 되게 가깝겠다, 드라.
커즈 안녕?
정석이 형 이거 한 시,
나 다 없앴는데 왜 이게 또 생겼어? 이상한 귓말이 오잖아.
한 시 구석에 여기 로보틱스 지으면 되게 가깝겠다.
염보성 이겨라 뭐 비슷한 거예요.
디앤디? 아까 디앤디 자꾸 해도 디앤디.
오늘 컨텐츠는 아재 사기단입니다.
나 누구랑 얘기하니?
염보성을 잡아라.
<laughs>
<laughs> 난 누구랑 알았어.
아니 정석이 형 내 말 좀 들어줘.
얘기해봐, 뭐.
한 시 여기 열두 시 사이 있잖아. 거, 걷다가 로보틱스 지으면 되게 가깝겠다고.
어, 여기.
어, 그치 그치.
리버 날아가는 거.
이거
아, 한시 역 구석에. 근데 지금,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보고 있는 입장이니까 자리를 알잖아.
어.
여기는 자리를 몰라, 미니 형은.
그니까 서치만 되면 바로 한 방으로.
그지? 서치!
어, 근데 이거 무조건 열두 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열두 시 가자.
열두 시 가야지 당연히. 열두 시에 있으면은 빌드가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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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치? 아, 세 시 간다.
아,
아,
이거 열두 시 갔으면 로보틱스 지었을 것 같은데, 미니 형.
아, 헌알못, 헌알못, 아.
이제 찍었나? 아이고, 어? 헝그리드라다. 십오 투겟.
아, 십오 초, 십오 초.
그니까 십오 투라서 오히려 이게 진짜 열두 시 갔으면은 진짜 괜찮았을 텐데.
나쁘지 않아.
그니까 압박하면서 로봇 지었으면.
와, 여, 아니야. 근데 어차피 빌드는 상관없어. 빌드를 탔기 때문에 늦게 봐도 상관없어.
음.
열두 시 어차피 그냥 푸시하면 돼. 근데 여기에서 에프디가 좋나?
아, 이거 fast robotics 갔으면.
근데 막샷이잖아 지금.
아니, 그러니까 상관이 없어. probe 가서 할 게 없잖아, 어차피.
그 위?
dragoon은 열두 시로 갈 거야. dragoon은 열두 시로 갑니다.
오케이.
근데 이게 pylon도 아, 좀 가까이다 짓고 이렇게 로보틱스 바, 바로 다이렉트 딱 지을 수 있었을 때 바로 봤으면.
이거 여기다 벙커 하나 짓고 탱크 뽑으면 뭘, 뭐해? 할 거 없는데 토스. 로보, 로보틱스 안 짓고.
그러니까 로보밖에 할 게 없어. 아니면은 그냥, 근데 내가 볼 때 이거 헝그리 들어가면 이거 에프디 했기 때문에 못 막을 것 같은데?
에프디?
어, 입구 막고 시즈해야 막아. 근데 에프디 dragoon이 안 나와?
헌터가 메카닉만 되면은 헌터가 진짜 테란 좋은 맵인데.
와, 근데
<laughs>
이, 사, 육, 팔, 십.
에프디를 해? 실화야?
아, 이거 헝, 이 dragoon이 이상한데?
뭐가요?
아니, 헝그리 드라가 아닌데?
<laughs>
아, 빌드를 또 있나 보네.
헝그리 드라가 아니야.
민이 형만의.
아, 이거 뭐야. 헝그리 드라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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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뭐해?
아, 이거 뭐야, 이거. 컨트롤, 응?
어, 이거 로보틱스 짓지, 여기.
아니, 쉴드가 다
어, 아, 이제, 이제 지을 거야, 이제
어!
까져버렸네.
지을 거야. 어?
와, 원팩 원스타 해버리네. 염보성.
아니, 이거, 에, 아, 아깝다. 헝그리 드라 했으면 끝났어, 이거 진짜.
어, 이거 왜 삼드라가 이렇게 느려? <clears throat>
아, 이거 아깝다. 부유하겠네, 형이.
어?
어어어어? 이거 노란 거 딸, 이 딸피선 이걸 죽였어야 되는데 왜 엄한 걸 때려, 때렸지?
잠깐만, 이거 빌드를, 이거 알텐데,
<laughs>
아, 이거 안 돼.
민영도?
빨리 가. 계속 푸시해야 돼.
어? 사 pylon?
가, 가, 가. 계속 푸시해.
사 pylon? 어?
아, 이거 아깝다. 계속 푸시해야 돼.
어? 탱크? 어, probe 뭐야, probe 뭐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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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글로 가면은
어, 이거 잠깐 사업 됐는데, 이거 사업 됐는데, 지금?
어, 괜찮을 수도 있겠는데? 잠깐, 빌드, 빌드 뭐.
사업 됐어? 가, 가, 가. 빨리 가.
어, 아직 안 됐어, 아직 안 됐어.
vulture 안 나오잖아. mine up이 안 돼. 빨리 가.
아직 안 됐어. 어, 됐어, 됐어, 됐어. 가자. 오케이.
빨리 가자, 형.
컨트롤, 컨트롤, 그렇지.
그렇지. 컨트롤.
좋아. probe 하나 가지고 와야지. probe, 저기 열한 시 뭐야?
골드컨. 그렇지.
어, 이겼어, 이겼어.
골드.
어, 뭐야, 이거. 어?
골드컨. 어, 빼.
어? 어?
어?
어, 끝났는데?
뭐야?
끝났어.
끝났다. 와, 끝났다.
뭐야, 이게?
야, 이거 초반에 그냥, 뭐야, 이거?
아, 잠깐만.
<laughs> 야, 이거,
바로 끝나는 거야? 끝났어, 끝났어.
아니.
이거 보성이가 입구 막고 해야 돼.
gorush 구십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거봐. 에프디 하면 안 되지.
아, 고, gorush 구십님 구십 개
바로 그냥 첫판에 끝났네.
야, 살아있는데.
감사합니다. 한 개, 아니, 열 개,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이거 왠지 리스파, 리스폰 나올 각인데, 이거? 보성이 쪽에서.
<laughs>
<laughs>
아, 이거. 와, 아!
야,
아!
와, 아!
야, 사기단 좋아요.
야, 뭐야, 이거?
아주 좋습니다. 자, 보성.
아, 이거 방송 사고급인데, 이거?
<laughs>
아, 잠깐만.
<laughs>
방송 사고급인데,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예전에 사면, 사면봉!
와, 미니 형 지금 몇 개월 만에 킨 방송 아닌가?
이거 사면봉을 거의 뛰어넘는 건데, 거의 이거는? 지금 치킨 시킬라고 카드를 긁기 전에 끝난 거의 극역인데?
와,
배달이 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와, 대박.
실화야?
<laughs>
아!
아이씨.
아!
어우, 미니 형 뭐야, 실화야?
야!
와, 민이 형.
한 번씩 내가 혼내준다고 했잖아.
살아있네.
살아있는데?
아, 이거 실화입니까, 이게?
아, 생각해보니까 유튜브도 켜져 있네?
와.
근데 유튜브 채팅이 지금 내가 설정을 안 해놨네.
치킨은
야,
와.
살짝님.
염보성.